지켜내는 것이 제 일이죠.
I'm ready. 역겨운 녀석들 모두 없애주마.
물러서는 게 좋을 거야.
임무가 최우선이야. 일단은. 슬슬 끝내야지.
우리가 세계를
내 사회성은 이제 한계인데.
그 누구도 도망칠 수 없어.
시민들을 보호할 겁니다.
방으로 돌아갈래. 내가 주인공인 세계에서는 이런 것도 가능하다고.
모두 전투 준비! 나를 막을 수는 없어. 사라져! 피할 수 없는 싸움이군.
My ready? 거기가 약점이구나. 들켰지? 걸려들었네. 방심했지?
함께하지 않으면 죽음뿐이다. 혼돈, 끝없는 혼돈! 카오스 신의 뜻이다!
새로운 시련이군요. 제가 나아가야 할 길을.